가는 그런 게 이 봉황대 저 있을 때 그 이제 그 꿈에서 어 솔개가 이제 그 봉황으로 변한 변해서 그걸 듣고 여기에 이제 봉황루라 이렇게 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연못은 그나마 어 솔개 연자 바퀴를 해가지고 연화지라고 그때부터 이름을 바꿨답니다. 그래서 보통 어떤 사람은 여기 뭐 여기 연꽃이 많다고 연화지라는데 그건 아닙니다. 솔개연자 바퀴를 한 연화지입니다. 예, 연못지자 해가지고 원래 여기 있는 이 정자는 여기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저 교동 여기서 한 일, 이, 한 사, 오 미터 떨어진 곳에 그 이제 읍치 김산관아가 있었습니다. 김산관아 옆에 이 봉황루가 있었는데 이 봉루관이 있었는데 거기 있는 거 다시 이건했습니다. 이능년이라는 사람이 아마 이건했는 것 같은데 이제 원래 이게 조양문이 있는 게 아니고 요 앞에 추풍령을 가는 길이 앞에 있었습니다. 있었는데 조양문이라는 문이 요 앞에 이 층으로 되어 문이 있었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없어지고 다시 이제 이게 역사들을 찾아보니까 앞에 조양문이라고 한 시자 이래가지고 이거는 어, 어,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입구고 보통 다섯 시까지만 이제 하고 문을 닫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봉루관은 어 이제 어 우리가 옆에 보면은 이제 위에는 루상 기둥하고 루하 기둥이 조금 짧은데 루상 루하가 좀 짧은 거는 이 봉 이게 봉 봉루대 봉황대가 좀 높아서 어, 짧게 했다. 그리고 저 어, 루상은 좀 길, 깁니다. 그래서 요 옆에 기둥 옆에 달린 거는 까치발이라 그러고 요거는 계자다리 합니다. 계자, 개 닭개자, 계자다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룰을 만들었고, 그래서 보면은 어, 요 안에 보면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한 평 정도 되는 방에 마루방 하기도 하고 또는 우물 어, 우물 마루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문은 분합문, 이제 겨울에는 문을 닫고 여름에는 문을 열고 하는 분합문에 그러고, 이제 여기는 어, 온돌 시설이 없, 없는데 좀 특이하게 북쪽으로 이제 정문이 나 있고 남쪽으로 통과할 수 있는 계단이 다 있는 그런 다른 데에 비해서 좀 특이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사월에 벚꽃 필 때는 이거 차 댈 데가 없습니다. 여기 막 그래서 그때는 저 아파트를 다 개방합니다. 옥상을 다 개방해가지고 옥상에서 이제 그 벚꽃 사진을 찍게끔 그렇게 합니다. 벚꽃이 날린 거 아주 여기 카메라 어, 그 앵글 안에 다 들어와요. 여기 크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위에서 아파트에서 찍으면 아주 멋진 그런 벚꽃 그런 영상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다, 다 오시는 것 같은 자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